여름에 출근했는데 사무실 문 열자마자 후끈 미칠 뻔한 적 있으시죠?
와, 저 진짜 매일 그 고통 느끼고 있어요. 에어컨은 있는데 왜 미리 못 켜는 걸까요?
그거요. LG ThinQ 앱만 있으면 다 해결돼요. 심지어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도 집 밖에서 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 시스템 에어컨이요? 그거 공장이나 매장 같은 데 설치된 거잖아요.
요즘엔 사무실이나 가정에도 설치 많이 해요. 그리고 스마트폰 하나로 전원 켜고 끄고 온도 조절, 모드 변경까지 다 된다고요.
진짜요? 근데 엄청 복잡한 거 아니에요?
아니요. 준비물은 간단해요. 2.4GHz 와이파이, LG ThinQ 앱, 에어컨 전원 켜기, 그리고 리모컨 페어링은 종류별로 버튼 조작만 다르면 됩니다. 무선이면 와이파이 버튼 OR, 간접바람 플러스 바람 세기 3초, 프리미엄은 전원 버튼 3초, 유선은 메뉴로 진입해서 페어링 모드 진입.
오, 이렇게 들으니까 진입장벽이 확 낮아지네요.
자, 이제 실제 사용법. 앱에서 제품 추가, 에어컨 선택, 그리고 연결. 사무실 에어컨 같은 이름 지정, 앱 메인에서 온도, 풍량 모두 조절 가능. 그리고 핵심은 스케줄 기능이죠.
오, 그게 자동화예요?
맞아요. 예를 들어 아침 8시 자동 on, 오후 6시 자동 off, 온도 25도 이상이면 냉방 on. 한 번만 설정하면 계속 반복돼요.
진짜 써보니까 어땠어요?
전 회사 사무실에서 쓰고 있는데 출근 전에 켜두니까 직원들이 여긴 카페냐고 할 정도예요. 무엇보다 전기세가 20% 이상 절약됐어요.
헐, 앱 하나 설치했다고요?
그러니까요. 게다가 외출 중에도 조작 가능하고 에너지 사용량 실시간 모니터링도 가능해요. 이건 진짜 가전 비서입니다.
정리하자면 LG ThinQ 에어컨 연결의 장점은 딱 이거예요. 언제 어디서든 원격 제어, 스케줄 자동화로 손뗀 에어컨 관리, 에너지 절약 플러스 전기세 절감, 빠른 반응, 쉬운 인터페이스, 실제 사용자 체감도 매우 높음. 진작 알았으면 작년 여름도 이렇게 시원하게 보낼 수 있었을 텐데.
지금이라도 알았으니까 다행이죠. LG ThinQ 이제 설치만 하면 끝이에요. 생활이 바뀌는 순간 지금입니다.
기찻길 사이로 흐르던 내 맘은 아직 그 자리에. 날 스쳐간 바람엔 너의 향기 말하지 않아도 다 알 것 같아. 고개를 돌려도 자꾸만 네 뒷모습만 아른거려. 우린 서로의 반대편에서 말없이 지나치던 날들 기억도 지우고 싶은데 왜 이렇게 선명할까? 기찻길 너머에 멀어져가는 그 사람을 난 보내야만 해. 웃으며 돌아서려 했는데 왜 이렇게 가슴이 시려와. 슬픔도 말하지 못한 채로 그댄 내게서 멀어져 가네. 햇살은 여전한데 마음은 겨울. 사소한 풍경도 그대 투성이. 잊으려 애써 본다 해도 시간은 내 편이 아니야. 지나간 순간을 탓하진 않아. 우린 그저 다른 길이었지. 다시 마주치게 될까? 그럴 수 있다면 좋을 텐데. 기찻길 너머에 멀어져가는 그 사람을 난 보내야만 해. 눈물이 흐르지 않게 해줘. 그댄 모르게 그렇게 가. 슬픔을 숨긴 이 노래만이 그댈 따라 흘러가네. 차마 부르지 못한 이름, 가슴 속 깊이 묻은 사연. 그날의 우리를 기억해줘. 기찻길 끝에서, 기찻길 너머에 멀어져가는 그 사람을 난 안을 수 없어. 손끝이 닿을 듯한 거리도 이제는 멀기만 한 환상. 사랑도 이별도 그 기찻길 위에 남겨두고 잘 가요. 돌아보지 말아요.